여러분, 아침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잠에서 겨우 깨어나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딱 5가지 습관만 바꿔도 여러분의 아침 그리고 하루 전체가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침을 바꾸는 5가지 습관 함께 알아볼까요? 기상 직후 물 한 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습니다. 기상 후 시원한 물 한 잔은 몸속 구석구석에 수분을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깨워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게 돕습니다. 맹물 마시기가 어렵다면 레몬이나 오이를 살짝 넣어 상큼하게 즐겨보세요. 스트레칭 또는 가벼운 운동. 굳어있던 몸을 깨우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뇌를 활성화합니다. 5분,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요가, 맨몸 운동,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선택하여 몸과 마음을 깨워보세요. 아침 식사 챙겨 먹기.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점심 과식을 막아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든든한 아침 식사는 활기찬 하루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시리얼, 샌드위치, 과일 등을 준비해보세요. 긍정적인 생각과 목표 설정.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늘 하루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했을 때의 기분을 상상해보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는 여러분의 하루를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알람 확인 외에 불필요한 스마트폰 사용은 뇌를 피로하게 만들고 집중력을 저하시킵니다. 아침 시간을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으로 활용해보세요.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이 5가지 습관을 실천하여 여러분의 아침을 바꿔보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